안녕하세요. 지식저장소입니다. 이천이십사 주요 대학의 정시 경쟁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이십사 학년도 전국 주요 사십이 개 대학의 정시 모집 최종 경쟁률입니다. 먼저 가천대학교입니다. 모집 인원 천오백오십일 명, 지원 인원 만 천삼십삼 명으로 칠 점 일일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. 가톨릭대학교입니다. 모집 인원 육백칠십칠 명에 삼천백칠십팔 명이 지원하면서 사 점 육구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. 다음은 강원대학교입니다. 모집 인원 천사백구십일 명에 지원 인원 육천삼백팔십사 명으로 사 점 이팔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. 다음은 건국대학교 서울캠퍼스입니다. 모집 인원 천사백십오 명에 구천칠백구십사 명이 지원하면서 육 점 구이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. 다음은 경기대학교입니다. 모집 인원 천삼십오 명에 지원 인원 육천육백칠십구 명으로 육 점 사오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. 다음은 경북대학교입니다. 모집 인원 천백팔십 명에 지원 인원 육천팔백이십일 명으로 오 점 칠팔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. 다음은 경상국립대학교입니다. 모집 인원 천이백오 명, 지원 인원 사천팔백육십일 명으로 사 점 영삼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. 다음은 경희대학교입니다. 모집 인원 이천사백삼십구 명에 지원 인원 만 천삼백칠십구 명으로 사 점 육칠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. 다음은 고려대학교 안암캠퍼스입니다. 모집 인원 천팔백구십칠 명, 지원 인원 칠천구백사십구 명으로 사 점 일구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. 다음은 광운대학교입니다. 모집 인원 팔백삼십오 명, 지원 인원 오천오백삼십칠 명으로 경쟁률 육 점 삼삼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. 다음은 국민대학교입니다. 모집 인원 천삼백십일 명, 지원 인원 칠천칠백십이 명으로 오 점 팔팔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. 단국대학교 죽전 캠퍼스입니다. 구백칠십이 명 모집에 오천칠백팔십육 명이 지원하여 오 점 구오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.
다음은 동국대학교 서울캠퍼스입니다. 모집인원 천삼백삼 명, 지원인원 육천이백십구 명으로 사 점 칠칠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. 명지대학교입니다. 모집인원 구백사십오 명, 지원인원 오천오백팔십삼 명으로 오 점 구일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. 부산대학교입니다. 모집인원 천칠백구십칠 명, 지원인원 칠천백이십육 명으로 삼 점 구칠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. 삼육대학교입니다. 모집인원 사백이십구 명에 지원인원 삼천육십 명으로 칠 점 일삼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. 상명대학교 서울캠퍼스입니다. 모집인원 오백삼십사 명에 지원인원 이천육백구십팔 명으로 오 점 영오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. 서강대학교입니다. 모집인원 칠백사십사 명에 지원인원 삼천사백이십사 명으로 사 점 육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. 서경대학교입니다. 모집인원 오백팔십삼 명에 지원인원 오천이백구십 명으로 구 점 영칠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. 다음은 서울과학기술대학교입니다. 모집인원 팔백오십팔 명에 지원인원 삼천팔백사십오 명으로 사 점 사팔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. 다음은 서울대학교입니다. 모집인원 천삼백칠십삼 명에 지원인원 육천사백육십육 명으로 사 점 칠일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하여 전년 대비 큰 폭으로 상승하였습니다. 서울시립대학교입니다. 모집인원 구백삼십사 명에 사천사십삼 명이 지원하여 사 점 삼삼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. 성균관대학교입니다. 천육백육십오 명 모집에 구천삼백이십 명이 지원하여 오 점 육삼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. 성신여자대학교입니다. 모집인원 팔백이십삼 명에 지원인원 사천구백삼십구 명으로 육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. 세종대학교입니다. 모집인원 천이백사십구 명에 육천팔백칠십육 명이 지원하여 오 점 오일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. 숙명여자대학교입니다. 천백삼십팔 명 모집에 오천백이십사 명이 지원하여 사 점 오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. 숭실대학교입니다. 천삼백이십사 명 모집에 팔천육백오십이 명이 지원하여 육 점 오삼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.
수원에 위치한 아주대학교입니다. 팔백일 명 모집에 사천삼백오십이 명이 지원하여 오 점 사삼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. 연세대학교 서울 캠퍼스입니다. 천팔백팔십사 명 모집에 팔천칠백십 명이 지원하여 사 점 육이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. 이화여자대학교입니다. 천삼백육십육 명 모집에 오천백사십팔 명이 지원하여 삼 점 칠칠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. 인천대학교입니다. 구백이십이 명 모집에 오천구백육십 명이 지원하여 육 점 사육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. 인하대학교입니다. 모집인원 천이백칠십삼 명에 지원인원 팔천오백일 명으로 육 점 육팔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. 전남대학교입니다. 모집인원 천사백오십팔 명에 오천구십오 명이 지원하였습니다. 다음은 전북대학교입니다. 모집인원 천사백오십구 명에 칠천이백오십구 명이 지원하여 사 점 구팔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. 제주대학교입니다. 모집인원 천칠십팔 명에 사천육백이십오 명이 지원하여 사 점 이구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. 중앙대학교 서울 캠퍼스입니다. 모집인원 이천백삼십삼 명에 만 팔천칠백육십칠 명이 지원하여 팔 점 팔팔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. 다음은 충남대학교입니다. 모집인원 천이백십삼 명에 육천십구 명이 지원하여 사 점 구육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. 충북대학교입니다. 모집인원 천삼십 명에 지원인원 육천백구십일 명으로 육 점 영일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. 한국외국어대학교 서울캠퍼스입니다. 모집인원 팔백칠 명에 오천사십구 명이 지원하여 육 점 이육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. 한성대학교입니다. 모집인원 오백사십오 명에 이천육백구십삼 명이 지원하여 사 점 구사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. 한양대학교 서울캠퍼스입니다. 모집인원 천사백삼십일 명에 칠천육백이십사 명이 지원하여 오 점 이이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.
마지막으로 다군에서 모집하는 홍익대학교 서울 캠퍼스입니다. 천팔십팔 명 모집에 만 이천사백삼십칠 명이 지원하여 십일 점 사삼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. 지금까지 이천이십사 학년도 주요 대학 정시 경쟁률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지금까지 지식저장소였습니다.